자, 어제 제가 집에서 TV를 보니까 KBS가 갑자기 윤석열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해서 기시다 일본 총리와 함께 의장대 사열을 하는데 일장기만 보이고 한국 국기는 보이지 않았다. 태극기는. 그래서 윤이 일장기에만 절을 했다고, 이런 형태의 지금 일본 그 방문 현장 실황 해설을 내보냈다가 제가 보는 순간에 사과한다고 급급했어요.
일장기를 향해서 윤 대통령이 경례하는 모습 방금 보셨습니다.
네, 지금 이제 아마 양국 국기를 나란히
단상에 태극기가 설치가 돼 있는데 의장대가 우리 국기를 들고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네.
그런데 이 가짜 뉴스가 이제 온라인에서 KBS 보도를 바탕으로 퍼져가기 시작했죠. 자, 어제 이제 일본 방문해서 제일 처음으로 이제 총리 관저를 찾았고, 그래서 이제 기시다 총리와 만나서 확대 정상회담 전에 총리 관저에서 의장대를 사열하고, 그래서 일장기하고 그 옆에 태극기가 나란히 있으니까 가슴에 손을 얹고 먼저 격려를 했어요. 고개를 숙여서 이렇게 했죠. 기시다 총리가 일장기와 태극기 앞에 멈춰서 인사를 하자 윤 대통령도 나란히 인사를 했어요. 이건 뭐 의례적인 행동입니다. 그런데 KBS 앵커가 일장기를 향해서 윤이 격려하는 모습을 방금 봤다. 단상에 태극기가 설치되어 있지 않는데 의장대가 우리 국기를 들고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하니, 함께 방송을 하던 여성 앵커가 예 그렇습니다 맞장구를 쳤어요. 그래 이 중계가 이제 이렇게 실황 중계가 끝나고 곧바로 이제 뉴스 특보를 하다가 뉴스 특보 제일 끝에 앞서 저희 KBS가 총리 관저 환영 행사를 실황 중계하면서 남자 앵커가 윤 대통령이 의장대에 인사하는 과정에서 의장대가 태극기를 들고 있지 않는 것 같아 언급을 했으나 실제 의장대가 일본 국기와 한국 국기를 같이 들고 있었는데 화면상으로 일장기만 보이고 태극기가 가려져 보여 있어 상황 설명에 착오가 있었다. 사과드린다라고 말을 했어요.
외국 정상이 방문하면 이 방문 국가의 정상이 관저에서 의장대 사열을 할 때 두 나라 국기를 같이 이렇게 지금 걸어놓고, 그래서 상대방 국기와 자기 나라 국기에 예를 표하는 것이 그건 당연한 상식이에요. 그간 일본을 방문했던 다른 나라 정상들도 모두 기시다 총리와 함께 일장기와 자국기가 같이 있는데 목례를 했어요. 그러니까 윤 대통령은 다른 나라 정상들이 하는 것과 똑같은 의장대 사열의 목례를 한 겁니다. 그런데 야권에서는 윤 대통령 일장기 경례라는 이런 비난이 시작됐고, 특히 이 주둥아리를 참지 못하는 타겟미니가 윤이 일장기에 경례한 것에 대해 상대방 국기에 경례한 것은 의전 실수라 했고, 민주당 의원들도 페이스북에 앞다퉈 올렸고, 그 게시물에는 일장기만 보이고 태극기는 보이지 않는 사진을 갖다가 올렸어요. 자, 그래서 이게 의전 사고고 외교 실수라 했는데, 그러니까 문재인도 이집트를 방문했을 때 이집트 국기만 보이는 그런 사진 앞에서 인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갖다가 KBS가 보도하고 있다. 그 실황 중계하는 이 앵커나 수준이 설마 그렇게 했겠느냐라는 상식을 가지고 있었으면 그러지 않을 건데, 그런 상식조차도 없고 무조건 반일 프레임에서 이런 사태를 보려고 하는 앵커나 KBS의 수준, KBS뿐만 아니라 MBC나 다 똑같이요. 이런 것들이 이런 사태를 낳은 겁니다. 그리고 그런 기사에 대한 댓글, 그렇게 잘못 왜곡 보도했다라는 댓글 밑에 달려있는 1000여 개 이상의 댓글 중에 보면 일장기에 격리한 것은 맞지 않냐, 실드 치더라 바쁘네라는 이런 식으로 기사들이, 댓글들이 달리고 있어요. 기가 차지요. 이것뿐만 아닙니다. 가짜 뉴스를 퍼나르는 패널들이 넘쳐나고 있는데, 일본에서 학수고대하는 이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가 지금 연장 조치를 중단한 상태인데, 우리가 먼저 철회하는 연장을 재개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일본 국내에서 북한 미사일 정보 수집이 안 된다는 비판이 많았는데 우리 정보를 빨리 받아볼 수 있으니 기시다 총리의 성과다. 이런 황당한 내용이 KBS 라디오가 지난 10일 정상회담에 앞두고 한 뉴스 프로에 나온 패널 입으로 하게 했습니다. 자, 지소미아는요, 2016년 11월 중단 없이 계속되고 있어요. 그래서 1년 단위로 6차례 경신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소미아가 중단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윤석열 정부 들어서 고위당국자가 정상화라는 표현이 굳이 필요 없을 정도로 지소미아는 당시 한다 안 한다 끊는다 안 끊는다 하다가 계속 해왔던 겁니다. 그런데 전 정부에서 종료 통보와 유예라는 그런 소동을 벌였다가 수습이 됐는데, 그런데 그것도 모르고 지금 지소미아가 중단됐는데 우리가 이거를 갖다가 먼저 연장을 재개하는 그걸 갖다가 하려고 한다. 이런 식의 그야말로 무식한 소리를 한 패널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한일 관계 개선은 일본 좋은 일만 시켜준다라는 이런 시각이 있다 보니까 이런다는 건데, MBC 라디오에서는 이거 다 조선일보에 나왔던 내용이에요. 대통령 방일과 관련해 우리는 국빈 방문이라 홍보했는데 일본은 실무회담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다. 자, 이번 방문은 11년 만에 재개되는 셔틀 외교의 첫 단추를 끼우는 1박 2일의 짧은 일정이고, 그래서 패널은 4월 있을 미국 방문과 착각을 하고 일본 방문을 국빈 방문이라고 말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를 바로잡지 않고 계속 정권을 비판하는 표현을 이어갔다는 거예요. 작년 11월에는 MBC에서 진행자가 한일 정상통화에 주한미 대사가 배석했다라는 가짜 뉴스가 사실이냐 출연자한테 질문하는 일까지 벌어졌다는 거예요. 요즘 이 라디오 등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모든 뉴스를 이렇게 다루는 기자나 그런 사람들에게 필수적인데, 그런데 여기서 가짜 뉴스가 수도 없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국내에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 것이 현실이다. 자, 오늘 보면 이 중앙일보에요. 일제시대에 대한 기억에 대해서 민주당이나 좌파들은 곳곳에서 다 일본과 관련해서 사실을 말하거나 진실을 말하면 이한용씨 딱지를 매기는데, 송복 연세대 교수가 계간지 철학과 현실에서 쓴 해방미로라는 글에 나는 지금도 그 시대, 일제시대를 어떻게 정리해야 될 건지 고민한다. 아무리 역사가 흘려도 관은 말해도 공은 들먹이면 안 되는 걸까. 10살 때 일한데 7월 칠석날 도른네 어른들과 대화가 있었는데 일제가 아주 나쁘다고 목소리를 높이는 그에게 동네 최고 어른이 타이르듯이 말을 했는데, 그분은 고종시대, 즉 조선의 20년, 일제 35년을 살았는데 1910년 합방전 초금 목피로 사는 것은 그나마 나은 것이고 3일에 죽 한 그릇도 먹기 어려워 태어나서 태어나는 애들은 얼마 안 되고, 그런데도 관에서 이건 내라 저건 내라 제대로 안 되면 잡아가 곤장을 치고 얼마나 많은 백성들이 이 나라 망해라 망해라 했는지 아느냐. 안 살아보고 안 겪어본 사람은 모른다. 일제가 들어와서 제방을 쌓고 저수지를 만들고 그래서 그때처럼 굶어 죽지는 않았다. 이런 이야기겠죠.
만약에 일본이 원자탄을 맞지 않았다면 한국은 일제가 지금도 계속될 거다. 자, 전야지민, 이 거리의 민심이 일제 편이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썼습니다. 자, 김정렴 전 박정희 대통령 때 비서실장도 일본 일제에서 히로시마 원폭이 떨어진 그 근처 부대에 있었는데 자신이 당시 일본이 필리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버마, 인도 등의 독립을 약속하고 협력을 요청해서 한국도 자치 정도가 아니라 독립을 얻기 위해 그 대가를 좀 지불해서 일본과 같이 싸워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일본에 대해 나중에 발언권도 생기지 않을까 생각하고 일본군에 들어갔는데 항복하는 8.15 날 육군 소위로 임관했는데 한국인 1등병이 어떻게 한국 사람이 그렇게 높은 자리까지 올라갔느냐고 부채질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시각으로 그 시대를 바라보는 것은 굉장히 곤란하다. 그래서 주한미 외교관이었던 그레고리 핸더슨이라는 사람이 중앙권력을 향해 소용돌이 치듯 빨려 들어가는 한국 정치를 관찰한 내용들을 글로 썼는데 민씨 일파가 지배한 20년 동안 걸출한 지도자가 나오지 않았고 공백이 된 왕자 주변에는 처음에는 끝없는 부패로, 그 다음에는 점점 외국인의 이권과 고문관들로 메워졌다. 이 중 일본이 가장 집요했으며 결국 다른 세력을 압도했다. 대일 협력 문제를 놓고 보면 몇몇 확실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협력자와 비협력자 사이에 분명한 경계선을 긋는 것조차 사실상 어려웠다. 그래서 과거의 역사를 지금 뒤늦게 좌파 세력들이 미화하고 그걸 갖다가 마치 정통 역사인 척하고 실질적인 대중의 현실을 갖다가 외면하고 역사를 왜곡한다고 이게 없는 과거가 지금 와서 진실 역사가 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짜 주류를 만들어내고 실제 있었던 사실은 비주류 소수 의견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게 우리 사회의 횡행이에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요, 언론들이 선동하고 바람 잡으면서 가고 있다는 거예요. KBS는요, 국민의 시청료를 받을 자격이 없고 어제 그런 망발 발언을 한 KBS 앵커 2명은 쫓아내야 됩니다. 언론들 좀 자중하세요. 이 새 나라가 너들 입으로 써가는 가짜 역사의 나라가 아니다는 겁니다.
내 나이 30 월세 30 코인 빚만 300. 서울에 온 지 벌써 10년 아둥바둥 버텼지만 여전히 난 반지하의 제왕. 곰팡이 여문재앙 내 미랜 깡통 망통 완전히 폭망. 고시원 창문만큼 작아진 내 꿈, 연애 결혼 내 집 모든 게 헛꿈. 1년 전 떠난 여친 울며 말했지. 같이 있어봤자 평생 가본 개꼬꼬라지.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택시기사 울아버지 마트캐셔 울어머니. 우리 집안 다 털어봤자 후줄 그래 개선민. 내 미래 거기서 팍 끝난 거지 빡. 더 이상 노력 따윈 개무리 스펙 찾아 쌈말리. 비 오는 날 알바 잘려 맨날 학원 날 개처 빨려. 밤비 내리는 양화대교 홀로 걷고 있을 때 현수막에 아로새기센 평당 700짜리 아파트 다같이 소리 질러 혁명 21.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You and I, we live together in the house. Brand new day, and your dream had just begun.
Yeah.
Revolution 21, only hope and happiness.
Yeah.
너의 곁에 내가 영원히 함께.
혁명 21. Yeah. 봐봐 지금까지 정치인들 입만 열면 찝찝찝 개소리 멍멍멍 쳐다 하면 뻥. 잘난 부모 만나 잘난 학교 나오면 뭐 하나. 우동살이 꽉 찬 대가리 깡통 소리 텅텅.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평상 4천 팔면 뭐해 평생 살 수 없는 집. 내 미래 내 꿈 희망 괜살아나는 집. 우리의 미래 혁명 21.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너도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너의 소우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Revolution.